안녕하십니까. 주식계 노구라맨 떡아저씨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주식 초보자분 종목 선택 어떤 걸로 해야 좋을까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몬스터와 홍배씨의 방송에선 홍배씨가 SKO를 몰빵한다고 하는데요. 주식 초보자분들은 처음부터 한 종목에 바로 몰빵하기엔 굉장히 어려운 내공이죠. 그렇다면 초보자분들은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하는 걸까요? 오늘 그 이야기를 도와줄 게스트로 못 말리는 짱구를 섭외하려고 했으나 제작비 문제로 비슷한 컨셉의 짱팔군을 모셨습니다. 일본어로 짱 하치군이라고 하죠. 그럼 제가 단골 일식집에서 배운 화려한 일본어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곤니치와.
예, 부리부리 부리부리 곤니치와.
제가 짱팔군은 어느 종목에 투자하는지 물어보겠습니다. 짱 하치군. 아노 아나타노 에?
はい。僕は好きだし、爪切りいっぱいありがとう。액션 가모노とチョコビですね。
짱팔군은 액션 가면과 초코비 관련 종목에 투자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유도 물어보죠. 짱 하치군. 난데?
ええ、本当にわかります。割り箸寿司おにぎり牛丼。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
어떤 것보다 자신이 잘 아는 부분이라 거기에 투자한다고 하는군요. 아노 사초.
はい。おめでとう。お元気です。味噌汁頑張ってくださいよ。
CEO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냐고 물어봤는데요. 너무나 잘 알고 있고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사업가 정신이 출중하다고 합니다. 이렇게 어린 짱팔군도 자신이 잘 아는 상품과 CEO 종목에 투자하고 있습니다. 초보자분들도 어떤 사업을 하는지도 모르는 이상한 잡지에 투자하기보다 자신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종목에 투자하는 게 초보자로서 아주 현명한 선택입니다. 짱하치군, 모찌벤또 다이조부까?
いいえ、お金ください。